안녕하세요. 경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창원 성산구 사림동에 있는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경상남도 교육원 옆쪽에 또 창원의 집 이쪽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주위에 단독주택 사림로 쪽에는 편의시설 음식점으로 형성된 곳입니다. 본 물건은 동쪽으로 팔 미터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칠십팔 점 구오 평, 건물 면적은 팔십삼 점 이 평으로 일 층에는 주인 세대와 세 두 가구, 이 층에는 세 네 가구, 총 일곱 가구 거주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 년 사월에 사용 승인된 이십삼 년 된 건물입니다. 오늘 물건 전면에는 호박돌로 마감되어 있고 측면에는 빨간 벽돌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외부 청소를 안 해서 지저분하게 보이나 큰 하자는 없어 보입니다. 내부는 연식이 있으니 실내 수리가 필요하지 않나 보입니다. 감정가 오억 칠천육백만 원 시세로 보이고 최저가 사 차 오십일 퍼센트 금액이 이억 구천오백만 원, 토지감정가 사백만 원보다 일억 구천만 원이나 싼 금액으로 가격적 메리트는 확실합니다. 본인이 거주하고 조금 수리해서 여섯 가구 세를 놓으면은 월세가 한 이백만 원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창원국립대학교입니다. 여기가 경상남도 교육연수원이 있고요. 요 위에가 경남 대표 도서관이 있습니다. 여기 창원의 집입니다. 아, 여기 사림동 우체국. 요 걸린 상권에 큰 마트도 있고 농협이 있는 그 안에 마트도 있습니다. 여기 또 바로 앞에 드림 삼백육십 할인마트도 있고요. 라고 어, 창원대 입구 쪽에 상권이, 걸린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의 편의시설은 잘 갖춰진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매 정보지를 통해서 상태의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사 타경에 십만 삼천사백오십사 호, 소재지는 아, 창원시 의창구 사림동 백사십육의 삼 번지입니다. 물건 종별은 다가구 원룸 등이고, 어, 토지는 칠십팔 점 구오, 칠십구 평 됩니다. 어, 건물은 팔십삼 점 이일 평이고, 어, 감정가는 오억 칠천육백팔십만 원 정도 되고요. 어, 지금 현재 최저가는 어, 감정가의 오십일 퍼센트인 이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어, 입찰 일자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자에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보시면은, 어, 토지는, 어, 지금 칠십팔 점 구오 평이 사억 사백오십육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최저가가, 어, 이억 구천오백만 원인데 토지 감정가가 사억 사백이니까, 어, 일억 구백만 원이 최, 최저가가 쌉니다. 토지 감정가보다 쌉니다. 예. 건물은 일 층에, 예, 지금 서른아홉 평인데 일 층에 주인세대하고 세입자 두 세대가 있고요. 어, 이 층에는, 어, 서른여덟 평인데 네 가구가 세를 주고 있습니다. 예. 그 임차인 현황이 보면은, 어, 말소기준권리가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일인데 이 이전에 전입한 사람은 하나도 없어갖고 대항력은 하나도 없습니다. 등기부등본을 보시면은, 어, 지금 그 말소기준권리가, 어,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일 성악신용협동조합이 된 이전에 권리가 없어서 이후의 권리는 다 말소됩니다. 예. 디스코 앱을 통해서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개 물건이 이 물건인데 이 물건이 이천십구 년 삼월 달에 오억 이천에 실거래된 내용이 있네요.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최저가로 치면은 이억 구천오백으로 보면은 평당으로 나누면은 요 물건이 삼백칠십사만 원인데 바로 건너편에 있는 게 평당 육백오십일만 원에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에 거래된 내용이 있네요.
대지가 칠십오 평, 어, 연근평이 육십구 평, 매매가는 사억 구천에 됐네요. 물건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어, 요 앞에 대리석 돌로 전면이 마감된 물건이고, 현재 소-, 우리 소개시켜드린 물건이 이 물건입니다. 비교가 되겠죠. 연식은 이천이 년식 똑같은 연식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요 라인의 끝에 하천변에 이 물건이 한 개 거래가 됐네요. 요거는 대지가 구십육 평이고 연근평이 크고 그렇네요. 근데 요거는, 어, 천구백구십오 년식 음, 건축한 거네요. 우리 물건은 이천이 년식인데 물건 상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물건은 그냥 백돌로 마감한 집입니다. 마무리하자면 소개 물건 현재 감정가 대비 오십일 퍼센트 금액이 이억 구천오백만 원은 평당으로 따지면 삼백칠십사만 원입니다. 본 물건이 이천십구 년 삼월 달에 매매금액 오억 이천만 원에 평당 육백오십팔만 원에 실거래된 내용이 있으며, 바로 앞에 건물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에 같은 연식의 건물이 평당 육백오십만 원에 거래된 것과 비교하면 가격적 메리트는 확실히 있는 물건입니다. 저희 경매부동산에 의뢰하시면 경매 거래분석, 입찰 대리, 맹도, 은행 대출 등에 대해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